지역 언론, 재능을 빨리 소비시키지 않을 듯 1군 합류 는 신중하게. 발렌시아의 이강인, 축구협회 제공. 울는 연합뉴스 이영호 기자는 이강인은 발렌시아의 미래를 책임질 중요한 선수 가운데 한 명으로 선택을 받아. 발렌시아, 스페인, 가 이강인, 17, 과 2022년까 재계약하면서 8천만 유로, 약 1,058억 원, 위 바이아웃, 최소 이적료, 조항을 포함하자 스페인 카탈루냐지 역신문 스포르트는 이강인에 대해 발렌시아의 미래를 책임질 중요한 선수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최소 이적료를 1천억 원으로 결정할 정도로 이강인에 대한 구단의 기대감이 느껴진다. 2011년 11월 10살이 어린 나이로 스페인 명문 발렌시아 유소년 팀에 입단했던 이강인이 이제 가능성 있는 원석에서 재능을 발휘하는 보석으로 올곧게 변신하고 있다. 발렌시아 구단은 20일 홈페이지를 통해 이강인과 재계약을 발표하면서 22년 6월 30일까지 계약을 연장했다. 바이아웃은 8천만 유로라며 이강인은 1군 팀과 함께 훈련하고 있다. 다음 시즌에는 1군에 합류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다. 이강인은 발렌시아 유소년팀에서 꾸준히 성장했다. 이강인은 지난해 7월 후베닐 A로 승격됐고 지난 1월에는 발렌시아 B팀으로 올라서면서 프로 무대를 밟았다. 17살의 나이로 2017에서 2018 시즌 스페인 세군다 B 3부 리그에서 11경기를 뛴 이강인은 한 골을 기록하면서 1군 승격의 가능성을 보여줬다. 차곡차곡 단계를 밟으며 성장한 이강인은 레알 마드리드는 물론 맨체스터 시티의 눈길을 끌었고 발렌시아는 이강인 지키기에 나섰다. 발렌시아는 지난해 초 이강인과 2019년 6월까지 재계약하면서 800만 유로 약 106억 원 의 바이아웃 조항을 삽입했다. 이런 가운데 이강인이 지난 5월 툴롱컵에서 U19 대표팀의 일원으로 당당히 뽑혀 두 살 많은 형들과 함께 맹활약하자 그의 몸값이 들썩이기 시작했다. 이강인은 툴롱컵 3경기에서 중거리포와 프리킥으로 두 골을 터뜨리면서 유럽 클럽 스카우트들의 시선을 끌었고 곧바로 발렌시아는 이강인과 재계약을 추진하면서 2022년까지 계약 기간을 늘리고 무려 1천억 원이 넘는 바이아웃 조항을 포함했다. 발렌시아 홈페이지 캡처. 이강인의 바이아웃 금액은 지난 시즌 1군으로 승격한 페란 토레스 18 위 1억 유로 약 1,329억 원 의 뒤를 잇는 엄청난 금액이다. 토레스는 2006년부터 발렌시아 유소년팀에서 축구를 시작해 스페인 U17 대표팀과 U19 대표팀에서 활약하는 스페인의 차세대 공격수다. 이번 계약으로 발렌시아는 토레스만큼 이강인의 미래 가치를 인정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한 셈이다.
하지만 발렌시아는 이강인의 재능을 빨리 소진하지 않겠다는 생각이다. 이 때문에 이강인과 재계약 내용을 발표하면서 이강인이 1군 팀과 스위스 전지훈련을 함께할 예정이다. 다음 시즌 2019에서 2020 시즌에는 1군 팀에 합류할 것으로 기대된다. 고 밝혔다. 당장 이번 시즌부터 가동하기보다 꾸준히 실력을 점검하고 끌어올리겠다 는 속내다. 발렌시아를 이끄는 가르시아 토랄 감독의 생각도 비슷하다. 그는 이강인에 대해 아주 어린 선수다. 1군 팀에 배우러 왔다. 라며 서서히 배워나가야 한다. 1군 팀의 훈련에 합류해 적응해 나가는 게 앞으로 발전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설명했다. 스페인 신문 스포르트는 발렌시아는 새로운 진주 이강인을 기난 목으로 보고 있다. 라며 구단은 이강인이 너무 빠르게 자신의 재능을 소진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이번 시즌에는 발렌시아 B팀에서 뛰면서 감독이 원할 때 A팀 경기에도 나설 수 있을 것이라고 내다봤다. 혼90 @yna.co.kr 2018년 7월 22일 11시 39.